오늘의 주제는 미디어 속 성차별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성차별적인 얘기나 암시를 무의식적으로 듣곤 하는데요. 아무래도 제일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것이 미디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를 뜨겁게 달궜던 평창올림픽의 해설에도 성차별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여자 모굴 예선에서 캐나다 선수가 에어 동작을 하는 장면에서 캐스터가 여자한테서는 안 나오는 자세라고 말하거나 피겨 단체전에서 남자 선수가 어려운 자세를 선보이자 상당히 유연합니다. 남자 선수인데요. 라고 말을 한 것이 그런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광고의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왁스 광고에서는 양, 여자가 노출이 많은 옷을 입고 나와서 노-, 춤을 춥니다. 광고와 전혀 상관없이 성을 상품화하는 장면이죠. 또한 마지막에 나오는 단단하게 세워라 라는 문구는 겉으로는 머리를 세우라는 것이지만 춤을 추고 있는 여자를 보고 그것을 세우라는 이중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상남자의 필수품 Swagger.
제이티비씨의 체-, 팩트체크를 통해서도 광고에서 나오는 성차별을 확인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예. 제가 오늘 좀 바쁘네요. 팩트 체크 시간입니다. 자, 이게 최근에 며칠 동안 화제가 됐던 한 치킨 업체 광고 잠깐 좀 보여드릴까요? 자기야, 나 기분 전환 겸 백 하나만 사줘 라고 하니까 타들어가는 숯불 위로 음, 그럼 내 기분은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연기까지 오늘 했는데요. 이 광고를 두고 논란이 커지니까 결국 업체가 사과하고 광고를 내렸는데 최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논란이 되는 광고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왜 그런 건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오늘 팩트체크에서 짚어보도록 하죠. 김필규 기자, 어, 이 광고를 두고서 구체적으로 어떤 논란이 있었던 겁니까?
예. 예, 이 광고에 이어지는 내용을 조금 더 어, 보여드릴 텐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오빠, 적립은 내 걸로 해줘. 그랬더니 그러면 계산도 내가 해라. 아, 이렇게 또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기분이 상한 여성이 오빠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 라고 물어보니까 너를 만난 거? 라고 해서 이렇게 받아치는 식입니다.
예.
자, 이렇게 화가 날 때는 숯불에 구운 화끈한 버거를 먹어라. 뭐 이런 취지의 광고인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여성이 어떤 가방이나 사달라고 조르고 또 남성을 이용하려는 존재로 그렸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예. 다분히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아마 이런 광고를 만든 것 같긴 한데 에, 이런, 그, 이런 식의 광고들이 요즘 많이 좀 늘어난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또 보실 거는 또 다른 치킨 업체의 광고입니다. 어, 어떤 내용이냐면은요. 어, 이제 여자친구가 명품 쇼핑백을 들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예.
그러자 남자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치킨을 먹은 뒤 뭐 밀쳐버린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소주 업체 광고.
술과 여자친구의 공통점, 오랜 시간 함께할수록 지갑이 빈다라는 광고 문구를 넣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음료 브랜드 위에 있는 음료 이거 두 개인데요. 위에 있는 음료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영화 보는 남자, 밥 사주는 남자, 쇼핑할 때까지, 아, 쇼핑할 때 같이 갈 남자가 따로 있는 것처럼 뭐 음료수도 다양하게 즐겨라, 뭐 이런 내용이고요.
예.
밑에 있는 음료 제품의 경우에도요, 역시 뭐 날은 더워 죽겠는데 남친은, 남자친구는 차가 없네라는 문구를 써서 논란이 됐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부 광고도 마찬가지여서요. 피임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복지부 홍보 포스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남자친구에게 자기 짐을 다 떠넘긴 여성의 모습이 당연한 것처럼 묘사가 돼서 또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면 마치 그 여성이 남성에 기대서 소비나 일삼는 캐릭터, 이런 부정적인 캐릭터로 그려지고 있잖아요.
예.
어, 이 광고를 한 업체들은 이런 논란이 있을 거를 몰랐을까요?
그래서 직접 논란이 됐던 그 업체 관계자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들어보시죠.
예.
저희가 여성 혐오라든지 그런 것들을 당연히 의도했었던 건 아니고 저희가 사실 뭐 의도했든 하지 않았든 간에 뭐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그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어느 정도 일부 책임이 있는 건 맞긴 맞는데 그런 컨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강화하고 잘 재미있게 설명하고자 하는 의도가 사실은 좀 훨씬 컸었던 건데 사실 그거보다 다른 걸로 더 많이 이슈가 돼서 그런 부분도 좀 아쉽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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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논란을 일부러 의도한 건 아니고 재미를 염두에 둔 거다라는 설명이었는데요. 여성 혐오, 여성 비하와 관련된 내용, 유독 최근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퍼졌습니다. 한 포털 사이트의 트렌드 분석으로 보면은요, 여혐, 그러니까 여성 혐오라는 단어의 언급이 보시는 것처럼 지난해부터 특히 올해 급격하게 많아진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뭐 마케터나 광고업체 입장에서는 소비자의 마음속에 있는 것, 사회상이 반영됐다고 판단해 그런 광고를 만들었을 거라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예. 근데 한편으로 보면 어, 저희가 지금 이 팩트체크를 진행하면서도 본의 아니게 어, 몇몇 업체들의 그 저 이름을 직접적으로 얘기 안 했어도 다 뭡니까 알려준 셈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 궁극적으로는 이른바 노이즈 마케팅 이런 걸 노렸다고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예. 예, 광고학에 보면은요, 말씀하신 것 비슷한 게 이제 수면자 효과라고 있습니다.
예.
어떤 거냐면은요, 일단 소비자에게 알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나쁜 내용으로라도 화제를 만들어 놓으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결국 나쁜 이미지는 잊혀지면서 결국 그 브랜드만 기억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
하지만 이 앞에서 언급을 했던 광고들의 경우에는 이런 수면자 효과 누리기 힘들 거라는 전문가 이야기 많았는데요. 대구대 심리학과의 박은하 교수 같은 경우에는 상품의 주요 고객이 여성인데 과연 이런 광고를 좋아하겠느냐.
예.
또 게다가 조금 전에 보셨던 그런 광고들 어, 이미 잘 알려진 브랜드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노이즈 마케팅 효과가 없고 또 상당수 남성들도 겉으로는 부정적이기 때문에 실제 구매 효과가 약할 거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면자 효과라는 거는 어, 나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가도 한번 자다 깨면 잊어버릴 것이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 조금 전에 업체 얘기대로 재미만 생각해서 뭐 이 저 별 생각 없이 이런 광고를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광고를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 그냥 처음엔 재미로 보게 되지만 자기도 모르게 어, 그런 생각에 그런 캐릭터에 동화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 중요한 지적입니다.
잘못된 이미지를 계속 갖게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 이게 논란이 됐을 때 관련된 기사에 실제 뭐만 하면은 여성 혐오라고 하느냐, 너무 지나친 해석 아니냐 이런 반응도 있었는데요. 최근 한 일간지에서 십 대에서 삼십 대 남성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본 결과 보시는 것처럼 절반 이상이 여성 비하, 혐오하는 단어를 실제로 사용해 본 적이 있고요.
예.
그중에 삼십육 점 육 퍼센트는 실제 여성이 한심하다고 생각해 그 말을 썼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
자, 그저 재미있다는 이유로요. 특정 현상에 대한 평가가 광고 같은 매체를 통해서 계속 퍼지다 보면은 마치 전체를 대변하는 것처럼 증폭될 수 있다는 이 전문가의 지적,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광고 효과도 없다는 전문가들 이야기 들으셨죠?
예.
이 업체들이 좀 더 귀 기울여 드려야 할 대목입니다.
예. 매우 심각한 사회의식의 왜곡 현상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것 같군요. 예. 팩트체크 김필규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치킨 광고, 음료수 광고, 심지어 보건복지부 광고를 통해서 여성은 남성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존재로 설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제이십 대 국회 선-, 국회의원 선거 설현의 아름다운 고백 화장품편입니다.
영양, 보습, 탄력, 윤기. 언니! 에센스 하나도 이렇게 꼼꼼하게 고르면서 사월 십삼일 국회의원 선거 아름다운 선택 기대할게요.
다음은 미생이라는 티비엔 드라마에서 성차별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대리님,
미팅 메모 정리 따윈 가짜나서 못하겠디? 아니, 나랑 한 미팅이 가짜났어?
아, 급하단 말씀이 없어서 사업계획서 먼저 처리하고 드리려고 그랬습니다. 재무팀에서 연락이 왔는데 오늘 중으로 넘겨야 예산 처리가 가능하다고 해서요.
그럼 밤을 새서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업체 선정 회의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할 거야? 아, 내가 이래서 여자랑 일을 못하겠다는 거야. 아니, 희생정신도 없고 말이야. 뭘 기대해, 뭘. 참. 뭐가 이렇게 뻣뻣해? 죄송하다고 안 해?
죄송합니다.
가봐. 꼴도 보기 싫어.
또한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세계경제포럼에서 백십일 위라는 성차별 지수를 기록했습니다. 영에서 일로 갈수록 평등성이 높아진다고 할 때 보건교육 쪽에서는 영, 약 영 점 구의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경제 정치 쪽에서는 영 점 일의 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성차별이 만연하게 존재하고 있고 미디어를 통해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와 시민단체가 주도하여 국민들의 인식을 개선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